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 일 기준 전국 개인택시 시세 변동지역 서울 구천칠백, 인천 일억 이백, 대구 사천팔백, 대전 일억 칠백, 광주 일억 이천, 세종 이억 삼천, 가평 이억, 제주 일억 칠천, 광명 육천팔백, 구리 일억 사천, 김포 일억 팔천, 남양주 일억 사천, 부천 구천오백, 수원 일억 오천백, 안산 일억 칠천오백, 안성 이억, 오산 일억 팔천, 용인 일억 칠천, 여주 일억 구천, 의정부 일억 육천, 이천 이억, 하남 일억 구천, 평택 이억, 강릉 일억 칠천오백, 옥천 구천, 음성 일억 팔천, 충주 일억 삼천, 포항 일억, 지난달과 같은 지역, 부산 구천, 울산 구천칠백, 고양 일억 오천, 과천 일억 천, 경기 광주 이억 천, 군포 일억 천, 안양 일억 천, 동두천 일억 오천, 부천 일억, 시흥 일억 사천, 성남 일억 사천, 수원 일억 오천, 양주 이억, 의왕 일억 천, 의정부 일억 오천, 파주 일억 구천, 포천 이억 삼천, 화성 이억, 고성 일억 오천, 동해 일억 삼천, 삼척 일억 오천, 속초 이억 이천, 당진 이억 이천, 여수 이억 이천, 목포 일억 육천삼백, 양양 일억 육천, 원주 일억 오천, 태백 구천, 제천 일억 삼천, 진천 이억, 청주 일억 사천, 계룡 일억 오천, 공주 일억 육천, 논산 일억, 당진 이억 이천, 서산 이억 이천, 아산 일억 칠천, 예산 일억 오천, 천안 이억, 홍성 일억 팔천, 경산 일억 사천, 경주 일억 삼천, 구미 일억 삼천, 거제 이억, 김해 일억 오천, 양산 일억 육천오백, 진주 일억 삼천오백, 군산 일억 이천오백, 익산 일억 이천, 전주 일억 사천, 창원 일억 이천, 순천 일억 육천, 춘천 일억 칠천.